Now let us. Let 뭐뭐 해보자. Let 뭐뭐 해보자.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불러요. 사역동사. 자, 이 사역동사를 만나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뒤에 목적어 뒤에 원형이 오겠다. 사역동사를 만나면 원형이 오겠다를 자동으로 생각을 하라고요. 이렇게. 그럼 볼게요. 어디에 원형이 오냐면 목적어 뒤에 요게 원형이라고요. to랑 ing가 안 된다. 이렇게 원형의 모습으로 온다. 예요. 우리가 생각해 볼게. 속담의 무게. 무게는 중요함이에요. 속담의 중요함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 따옴표라는 속담. 속담부터 뜻 볼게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말로 들어봤자 몰라. 한번 보는 게 나아. 이거예요. Hunger is the best sauce. 이 소스라는 단어의 철자가 AU인데요. 그냥 일단은 소스. 배고픈 게 최고의 반찬이다. 이게 뭐냐면 배고픈 게 최고의 반찬이 뭐냐면 맛없던 것도 배고프면 다 맛있는 거예요. Strike, 두드리는 거예요. 두드려라. 쇠가 뜨거울 때. 쇠가 차가우면 아무리 해도 모양이 안 바뀌어요. 근데 쇠가 엄청 뜨거우면 빨갛게 달아 있으면 이렇게 휘면 휘는 대로 휘어지거든요. 모든 거에는 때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안 빨간, 뜨겁지 않을 때는 안 바뀌니까 뜨거울 때 해라. 이런 뜻이고요. 시간과 tide는 물이 민물과 썰물을 이렇게 조수간만의 차라 그래요. 조수간만의 차는 어떤 사람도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시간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고요. 시간이 아깝다는 거죠. 필요가 발명의 어머니이다. 필요하면 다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무슨 속담일까? Take, 들어보자. For example, 예를 합쳐서 예를 뭐 해보자? 들어보자. 현대의 wristwatch, wrist가 뭐예요? 손목이에요, 손목. 손목시계 예를 들어보자. 손목시계. 50년 전에, 50년 전에 사람들은 were not wearing, 착용하지 않았다, 손목시계를. 그러나 동사가 나왔으니까 1번 동사와 2번 동사는 병렬 구조죠. 그러나 pocket watch, 손목시계는 없었어도 주머니 시계는 있었다. 주머니에 이렇게 시계를 집어넣고 꺼내서 보고 집어넣고 꺼내고 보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포켓용 시계는 가지고 다녔다. it은 가주어. 그 다음 얘가 진주어.
진주어예요. Take out은 꺼내다. 시계를 주머니에서 시계를 꺼내는 것은 편리한의 반대 단어예요. 이게 붙어서. 요까지는 편리한이에요. 근데 이게 붙어 불편한. 불편했다 꽤. Whenever 할 때, 얘는 마다라는 뜻이에요. 마다. 얘는 때. 그러니까 할 때마다. one은 누군가, 사람들이, 그냥 사람이 라고 해석해 주세요. 사람. 사람. 사람이 원했을 때, to know, 알기를, 시간을 알기를 원했었을 때마다 주머니에서 시계를 꺼내는 것은 꽤 불편했다. 특별한, 특정한 스위스의 시계 만드는 사람이죠. 시계 만드는 사람은 생각했다. It more convenient to tie. 여기서 좀 공부를 먼저 해보고 올게요. 자, it이 있으면 가짜 주어. 맞죠? 가짜 주어. 그럼 누가 진짜 주어였죠? to가 진짜 주어죠. 그럼 다시 생각해 볼게요. 동사 앞에면 가주어였어요. 동사 뒤에면 뭘까요? 주어가 아니라. 앞이어야지 주어잖아요. 뒤에면 뭐예요? 목적어겠죠. 그럼 무슨 목적어? 가짜 목적어. 그럼 to 이하가 무슨 목적어? 진짜 목적어가 되겠죠. 이해가 된 거죠? 그러면 요만큼 길었던 아이가 원래 여기에 들어가서 해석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됐죠? 뒤로 간 거에 길어서 해석합니다. 요를 목적어처럼 할 거예요. 그것을 시계죠. 시계를 그의 손목에 묶는 것이 더 편리하다고 생각했다. 자, 답은 뭔지 알죠? 불편하네. 편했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정답이 누구예요? 5번이 되겠죠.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다 라는 뜻이에요. So that, so랑 that이 합쳐 있어요. 붙어 있다고요. 붙어 있어요. 붙어 있다고 so랑 that이. 그럼 so랑 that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배우고. 도록, 뭐뭐 하도록. 그가 쉽게 알 수 있도록 시간을. Without, 없이, 하지 않고. Trouble, trouble이 뭐예요? 신경 쓰다. 신경 쓰다. 그의 주머니를 신경 쓰지 않고 그가 쉽게 시간을 알 수 있도록 시계를 그의 손목에 묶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그것은 묶은 것. 그렇죠? 묶은 시계는 나중에 변하게 되었다. 시계로 변했다.
Could be tied on wrist, on the wrist. 손목 위에 묶일 수 있다. That could, could가 동사야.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명사는 시계. 사물이니까 that, 오케이. 그쵸? 손목에 묶일 수도 있는 시계로 나중에 바뀌었다.